다시 찾아온 렌더입니다. 이게 수송선인데 스타크래프트 투에 하는 사람들 알 거예요. 수송선이라고. 막 사람들이 이렇게 룰룰랄랄라 걸어다니면 이렇게 태워가지고 날아다니가지고 어디다 두는 건데 일단 좀 멋지죠? 자, 시작. 자, 앞 위에, 뒤에, 아래, 앞에, 옆에, 옆에, 또 옆에. 봤죠? 이게 랭킹 사 위 제가 평가한 것 중에서요. 랭킹 삼 위는 뭐지? 이것은 일단 이건 제가 만들어서 제가 만들어도 이상한데 이거 스타투에 아예 나오지 않아요. 레이스 만들려다가 뮤, 뮤탈 만들까 해가지고 뮤탈 뮤, 뮤탈하고 레이스하고 조합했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위에는 위에 위에는 레이스, 아래는 뮤탈. 좀 소적 소적 같기도 하고. 아이고. 일단은 이게 바로 랭킹 삼 위. <coughs> 현재 이것들이에요. 이것들. 현재 이것들. 됐고, 자, 이제 이것입니다. 전투 순양함. 여기 보면 이렇게 총 두 개, 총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총 쏘는 거고, 제가 추가해서 그냥 멋지게 총 네 개고, 여기 가운데가 야마토포. 이거, 이거는 에너, 무슨, 이것도 에너지별 같은 거 날리는 거고요. <clears throat> 이거 가운데 있는, 이거는 <coughs> 제가 지금 감기에 들어가지고, 아유, 목 감기인가? 어쨌든 이, 이겐 차원도약 할 때 쓰는 건데, 히페한테나 차원도약인데 그냥 붙였어요. 이게 있으면 할 수 있다고 쳤고, 여기 또 자세히 보면 지금 자국이 있는데, 아, 여기 자국 같은 게 조금 보이시나요? 자국 같은 게 조금? 조금 보이, 조금 보일 거예요. 이것도 제가 알아서 했는데, <coughs> 여기, 여기 보면 아까 자국이 있는데, 아쉽네. 이건, 일단 뒤에 부분 이거 불러가지고 앞으로 나가게 하는 거고, 이 파란 색깔이, 이 파란 색깔이 뭐였지? 아, 맞다. 이 파란 색깔이 에, 이거 불 가다가 에너지가 떨어, 에너지가 떨어지면 그걸 보충해 주는 거고요. 뭐, 그거 두 개 다 떨어지면 완전 추락이지. 자, 일단 이렇게 해놓고, 자, 이 위가 이 전투 순양함 또 만들 거예요, 내일. 현재 이거, 이거, 이거. 자, 첫 번째에 나올 건 과연 무엇일까요? 힌트는 전투 순양함의 영웅입니다. 그 영웅 하여 이름 바로 히페리온인데 그렇게 잘 만든 것도 아니에요. 근데 <clears throat> 당연히 크게 만들긴 했죠. 바로 요거!
뚠뚠뚠뚠뚠뚠. 와우. 이, 이거 하나하나 다 총이에요. 이거 창문들이고 다 이거 여기 여기. 이, 이것 때문에 한 오 분 잡아먹을 거 같네. 총이 총 하나 둘 셋 넷. 잠깐만요. 하나 둘. 서른다섯 개네요, 총알이. 총이 총 다, 열, 서른다섯 개 있고. 또 이거는 그냥 우, 우주에 있을 때 에너지 뭐라고 해둔 거고, 어차피 십 회는 절대 추락하면 안 되니까. 이거는 영광의 야마토포. 뭐 무한으로 쏘, 십 회는 마나가 안 들고 쿨타임만 짧으면 무, 뭐 연발로 쓸 수 있는데 그게 함정이고. 이거는 이거 전투순양함의 에너지 불과는 비교도 안 되는 크기. 보이시나요? 어? 어? 하하. 이거는 이 의자처럼 생긴 건 제가 따로 만들 게 있어서 이건 비밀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세히 구체적으로 보여드리죠. 위에, 잠깐. 위에입니다. 위에, 위, 옆, 아유, 아유. 여기, 앞에, 아, 맞다. 뒤에 소개 안 해드렸네요. 뒤에, 뒤에. 뒤도 전투순양함과 똑같습니다. 에너지 보충, 인데 파란 색깔로 빨간 색깔이 역할, 역할이 달라졌죠? 여기서 이거는 에너지 효율. 아, 일단 파란 색깔이 더 좋은 불이라고 치고 빨간 색깔을 일단 보충해주는 거예요. 일단 뒤에, 위에, 위에가 멋지네요. 아, 이거 좀 찌그러질 것 같아서 못하겠다. 근데 일단은 해야겠죠? 아래. 아래가 좀 허전하네요. 자, 이걸로 <coughs> 레고 스타크 레 레고 스타크래프트 십, 영, 영, <coughs> 레고 스타크래프트 투 렌더의 아, 다시 말할게요. 죄송합니다. 렌더의 스타크래프트 투 클레이 작품 일 편 끝내겠습니다.